네, 안녕하세요. 음, 제가 이제 붕괴 스타레일 하면서 이제 혼돈, 혼돈의 기억, 이거 십이 단계. 이거는 아직 캐릭터 풀이 제가 적어서 아직 시도를 한 번도 안 하고 있었는데, 이번에 이제 저 블랙스완도 새로 이제 영입을 해오고
망각의 정원에 들어가려고.
해서 이제 십이 단계 요거 한번 처음으로 도전하는 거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이 비춘 질 패기를 보여줘.
조금 불안하긴 한데,
공평해야지. 시원해.
망령이 더 늘겠어. 달빛을 검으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!
피할 수 없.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죽을 준비하시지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음,
피할 수 없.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물러서면 살려주마.
치료해줄게.
음, 일단,
맘마.
때마침 도와줬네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무료해. 달빛을 검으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피할 수 없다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병세가 심각하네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
절묘하니 딱 좋아요.
보여주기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.
절묘하니 딱 좋아요.
죽을 준비하시지.
어우, 확실히 저
내가 돕게 해줘. 물러서면 살려주마.
완매가 저 없으니까 딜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.
치료해줄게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 달빛을 검으로 피할 수 없...
음.
끊임없는 너. 소원을 데려가. 아플까? 끝나지 않아. 잘 알았어. 무엇을 하고 싶어? 애군의 맹세. 하, 진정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멀리 떨어져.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아예 다 죽여줄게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먼저
기억은 늘 벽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발로부터 까놓고,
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 헛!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.
음,
응? 제대로 서 있어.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.
아예 다 죽여줄게. 어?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무엇을 하고 싶어? 불길의 상징. 연구할 만해. 진정해. 어? 재밌어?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이런 느낌이 어때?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끝나지 않아. 어? 그럴듯하네.
도망치지 마.
숨쉬는 느낌 기억해둬. 제대로 서 있어. 준비됐어?
저도 방해가 될 텐데 힘을 줘!
이거 아예 다 죽여줄게.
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기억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어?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어? 진정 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발밑 조심해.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
음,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 했습니다. 아, 이거 되게 좋네요, 블랙스완이. 계속 써보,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블랙스완 정말 사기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